네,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티비의 정현기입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경기도 이천시 설성면에 있는 서울캠핑에 방문했습니다. 서울캠핑은 경기도 광주에서 경기도 이천으로 상당히 넓게 사업을 확장하셨습니다. 네, 공장 전경을 보셨는데요. 어, 서울캠핑에서 제작하는 모델은 르노마스터, 버스 캠핑카, 일체형 캠핑카, 트럭 캠퍼 등등 상당히 다양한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는 업체이고요. 이번에 소개시킬 모델은 그 중에 트럭 캠퍼 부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트럭 캠퍼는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일 법이 개정됨에 따라, 어, 캠핑카 카테고리 안에 포함이 되는, 어, 관계로 상당히 많은 업체에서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서울캠핑에서 제작된 트럭 캠퍼는 기본형 부가세 포함해서 천오백십팔만 원부터 풀옵션 이천칠백사십만 원까지, 어, 제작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이 차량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영상 더보기에 전화번호와 홈페이지 등등을 링크로 남겨놓겠습니다. 이 차량 리뷰 정보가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서울캠핑에서 새롭게 제작한 트럭캠퍼의 실외와 실내를 사진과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보시죠. 현재 이 트럭 캠퍼는 완성도가 팔십 퍼센트 공정이 된 상태고요. 풀옵션 모델을 리뷰를 하였습니다. S-캠퍼의 camper 규격은 길이 삼천백, 너비 천구백칠십, 높이 이천이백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서울캠핑카에서 제작한 S-CAMPER 트럭캠퍼의 차량 제원은요, 자작형 모델은 캐빈, 실내 구조물 가구, 수동 리프트, 한전충전, 기초배선 및 조명, 출입문, 벙커베드, 변환베드 및 테이블이 기본 제공되고 있고요. 완성형 모델은 자작형 플러스, 보조 배터리 이백 암페어, 솔라 이백오십 와트, 정현파 인버터 이 점 이 킬로와트, 구십오 리터 냉장고, 이십사 인치 엘이디 티비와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청수 백오십 리터 맥스팬, 전동 리프트, 디투 무시동 히터, 외부 샤워기 등등이 기본 제공되고 있습니다. 트럭캠퍼 좌측 하단에는 상당히 넓은 측면 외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반대편에는 벽걸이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서울캠핑에서 제작된 트럭캠퍼의 상차 및 하차에 걸리는 시간을 체크해 보았습니다.
네, 이번에 서울캠핑에서 제작된 트럭 캠퍼의 수동 리프트가 어, 쉽게 탈부착이 되도록 개발을 하셨습니다. 어, 기존에 한 육천에서 육천오백 대 정도의 트럭 캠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이 리프트가 고정형으로 제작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어, 리프트를 장착을 한 상태에서 운행이 되다 보니까 상당히 불안정한 부분으로 생각이 될 수도 있었는데요. 이번에 서울캠핑에서는 어, 수동 리프트를 어, 쉽게 탈부착하는 방법을 고안을 하셔가지고 제가 시, 직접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처럼 쉽게 리프트가 어, 지금 탈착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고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불과 한 사, 오 초 정도 만에 리프트가 장착이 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어, 이 이제 안전고리, 안전핀까지 안쪽에 어, 설치를 할 경우, 어, 전혀, 어, 어, 문제점이 없이 그렇게, 어, 탈부착이 가능한 수동 리프트로 개발이 된 것 같습니다.
네, 트럭 캠퍼의 상하차가 걸린 시간은 육 분 삼십 초로 체크가 되었고요. 현재 트럭 캠퍼의 고정장치가 아직 법규상 정해지지가 않아서 탈부착 영상에 포함되지 않은 점 감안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실내를 들어가 보시겠는데요. 우선 먼저 실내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보시겠습니다.
출입문 좌측으로는 직관적인 컨트롤 패널과 청수 게이지, 그 밑으로는 다용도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다용도 수납장 안에는 신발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싱크대 파츠를 보시겠는데요. 싱크대 전용 상부 수납장이 삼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 아래에는 조리 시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과 간단히 조리할 수 있는 싱크대의 사각형 개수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하단에는 구십오 리터의 디씨 냉장고가 설치될 예정이고요. 그 옆으로는 싱크대용 수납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반대편에는 화장실 및 샤워실을 보시겠는데요. 천정에는 엘이디 조명등과 벽면에는 올 방수 처리를 하였고요. 바닥에는 샤워 수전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샤워실 출입문 우측에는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 옆으로는 전자레인지가 설치될 예정이고요. 전자레인지 밑으로는 옷장 및 이불을 넣을 수 있는 수납장인데요. 타워형 냉장고가 설치가 가능합니다. 싱크대와 샤워실 사이 천정에는 환풍용 맥스팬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거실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좌측 상부에는 거실 전용 상부 수납장 삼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옵션 사항으로 벽걸이 에어컨과 그 밑으로는 이십사 인치 엘이디 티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에어컨 옆으로도 미니 이 단 상부 수납장으로 설치를 하였습니다. 소파와 테이블이 침대로 변환되는 과정을 시연해 보았습니다.
제가 한번 누워보겠는데요. 제 키는 백칠십사이고요. 두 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변환베드의 사이즈는 천팔백에 천사백구십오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원위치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벙커베드를 보시겠는데요. 개방감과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이 양옆에 설치를 하였고요. 제가 벙커베드에 한번 누워보겠는데요. 성인은 두 명, 아이 포함 세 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벙커베드의 사이즈는 천팔백에 천칠백삼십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소파 바닥에도 상당히 넓은 실내 수납장 마련되어 있고요. 거실 바닥에는 청수탱크 점검을 하거나 청소를 할 수 있도록 점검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출입문 안쪽에는 이중도어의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서울캠핑에서 제작한 따끈따끈한 신상 트럭캠퍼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아, 이 멘트를 끝으로 사진 영상을 한 번 더 보시겠고요. 어, 서울캠핑은 사업장 이전 이벤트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전 차량 최대 오백만 원, 그 다음에 신규 차량 한해서는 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기간은 이월 십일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약 육 주간에 걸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궁금한 사항 있으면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네, 이상으로 알찬 정보, 따뜻한 정보, 그 다음에 새로운 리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